짜잔! 아니, 서문시장 안에 되게 귀여운 모찌모찌 모찌 파는 데가 있는 거야. 과연 그 귀여운 모찌모찌는 나를 만족시킬 수 있을 것인가? 요즘 약간 우리 먹은 디저트가 너무 고퀄이고 너무 맛있었잖아. 그래서 약간 걱정되는 부분! 따단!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이게 딸기 모찌고 얘는 녹차 모찌입니다. 사실 초코충, 초코모찌 먹고 싶었는데 없대가지고 너무 귀여워. 아, 가격은 한 개에 삼천오백 원입니다. 둔, 두루둔.
어, 얼굴 반짜리. 그거 뭐 카노.
자, 찰, 찰떡아이스?
그래, 찰떡 아이스크림. 맞아, 맞아.
찰떡아이스 맞나 이름? 오, 야, 이제 그거 같다.
어. 나중에 영상으로 봐라. 잔인하다.
빠밤빰빰빰빰 빠밤빰빰빰빰. 아, 여기는 딸기 아이스크림이 들어있네. 과연 그거 아이가 막 삼색 그거 좋아하는 거 비, 비엔나 먹는 거. 그냥, 그냥 딸기 아이스크림 맛인데 녹차를 먹어보면 대충 사이즈 나오겠지. 일단 녹차는 함께 먹어보자. 잘라가지고. 이게 찹쌀떡 맛이 진해서 그런가 녹차 향이 좀 이렇게 진하게 안 느껴지네. 어, 이거 너무 싫어. 이 상태로 신경치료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. 이거 너무 싫어서. 와.
황현아님이 제보해 주신.
어, 케이크 준 현아 씨의 제보를 받고 왔습니다. 홀로맨스 로고를 새겨서 케이크를 주문을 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현아 씨. 잘 먹을게요. 덕분에 잘 먹을게요. 땡큐. 찹쌀떡 안에 딸기 아이스크림, 찹쌀떡 안에 녹차 아이스크림. 너무 귀여워요. 가와이!